갑자기 아이돌을 만나면 생기는 일. 일 단계 구찌 행사를 위해 밀라노 거리에 나타난 아이유. 계속해서 팬들이 부르자 손을 흔들며 팬들 앞으로 뛰어오는데요. 그 순간 팬이 들고 있던 종이에 사인을 해주는 아이유. 조금이라도 팬들 봐주려고 하는 게 너무 감동이네요. 이 단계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된 카리나.
청소 좀 하려고요.
이때 카리나를 보게 된 학생들의 반응이 그대로 넋이 나가버리는데요. 그리고
안녕. <laughs> 자고 있는데?
자고 있는 카리나를 향해 인사하는 학생. 그 순간
안녕.
카리나를 보자 또 다시 말을 잃어버리는데요. 이 정도 미모면 얼어버릴만 하네요. 삼 단계 방문교사로 학생을 만나러 간 버논. 그런데 눈앞에 앉아있는 버논을 보고 깜짝 놀라는데요. 결국 격한 감동을 받고 그 자리에서 넋이 나가버린 학생.
네, 안녕하세요. 와, 웨스터님을 가르쳐드릴 영어 과외 선생님이에요.
이게 꿈인가요? 생시인가요?